키도 작고 통통한 체형 다섯 가지 스타일링 팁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. 첫째, 브이넥이나 얕은 round neck. 목선이 길어지고 얼굴이 슬림해집니다. 단색 또는 세로 스트라이프 상의. 가로 줄이나 큰 패턴은 피하세요. 둘째, 하이 웨이스트 팬츠로 다리가 길어 보이게. 핏은 슬림 스트레이트나 tapered, 컬러는 짙은 톤이 좋습니다. 셋째, 중기장 재킷이나 코트로 엉덩이를 덮어주고 세로 라인을 강조하세요. 단추는 한두 개만 잠그는 게 더 날씬해 보입니다. 넷째, 발목이 살짝 보이는 로퍼나 단화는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앞코가 슬림한 신발을 선택하면 전체적으로 가벼운 느낌을 줍니다. 다섯째, 톤온톤 매치로 시선을 위아래로 연결. 목걸이나 스카프로 시선을 얼굴로 모으세요. 너무 루즈한 핏은 오히려 부해 보이니